이제 빛이 입자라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그런 증거가 나옵니다. 그것을 콤프턴 산란이라고 하는데, 콤프턴은 사람 이름입니다. 자, 우리 앞에서 한번 한 거 반복하겠어요. 직접 보고 구분되지 않을 때 우리 거시세계에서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선운동량이 보존되면 이건 입자라고 그랬죠. 그리고 간섭무늬가 나오면 또는 간섭무늬, 회절무늬가 나오면 이거 파동이라고 했죠. 그런데 우리 이 차원 탄성 충돌을 우리 분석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이건 언제 배웠냐면 우리 칠 강에서 했습니다. 칠 강에서. 자, 여기다가 네, 표적 엠 투는 정지해 있고 여기에 예, 그 투사체, 투사체 엠 원을 속도 브이 원으로 보냅니다. 보내면 여기서 충돌해가지고 네, 엠 투는 세타로 가고 그 다음에 엠 원은 파이로 이렇게 가면, 그러면 운동량은 이 차원 충돌에서는 운동량은 두 가지 성분이 있죠. 그래서 여기에 적용할 법칙이 X축 성분, 이거는 처음에, 처음에 엠 원이 오던 그 방향입니다. 그 방향의 선운동량은 어떻습니까? 충돌 전에는 저거만 있었으니까 엠 원 브이 원이고, 충돌 후에는 요놈의 X축 성분과 요놈의 X축 성분을 더한 게 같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Y축 성분, 어, 처음 저놈의 수직인 성분은 처음에는 없죠. 처음에는 없는데, 네, 없으니까 나중에도, 나중에도 요 두 개가 크기 같고 방향이 반대해야 되겠죠. 그래서 고 영이다라고 하는 게 이겁니다. 그리고 탄성 충돌일 때는 어떻습니까? 뭐가 보존이 됐어요? 운동 에너지가 보존됐죠. 자, 이때는 사실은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된 것인데 포텐셜 에너지가 없으니까 포텐, 그래서 운동 에너지가 보존된 겁니다. 그래서 운동 에너지 보존, 충돌 전에 운동 에너지, 충돌 전에는 저것만 움직였습니다. 충돌 후에 운동이 같다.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이 차원 탄성 충돌을 분석을 했습니다. 이제 빛이 입자라는 증거를 지금 보이려고 하는데, 빛이 입자라는 증거가 어디서부터 나왔었습니까? 처음에 맨 처음 나온 게 천구백 년 플랑크의 흑체복사 곡선 유도할 때였죠. 그때 에너지 양자화 조건, 이게 바로 빛이 알갱이로 존재할 수 있다는 그런 힌트를 준 것이었죠. 그리고 이걸 가지고 광전 효과를 설명했습니다. 그 빛덩어리가 입자이다 라고 하니까 설명이 잘 됐죠. 세 가지가 다. 그리고 이제 천구백이십삼 년 콤프턴이 전자에다가 빛을 쪼여줍니다. 실제로는 엑스선을 쪼여주는데 그때, 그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차원 탄성 충돌로 분석을 하니까 선운동량 보존이 나오는데, 네, 그게 멋있게 성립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확실한 빛이 입자라는 증거가 됩니다. 이 증거가 나온다면은 아, 이제 빛이 입자다라고 하는 걸 받아들였어요. 그 전에는 어떻습니까? 빛이 파동인데 파동이라는 증거도 확실했죠. 근데 또 입자라는 증거도 확실하니까 어쩔 줄을 몰랐죠. 근데 그 두 개를 받아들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확실한 증거를 제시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콤프턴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아서 콤프턴인데, 지금까지는 보통 우리 나온 게 전부 다 유럽 출신이었죠. 이 콤프턴은 미국 출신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빛을, 빛의 입자임을 확인한 사람이라면 미국에서 출생해가지고 프린스턴 대학에서 박사를 받은 다음에 워싱턴 대학이라는 데 교수로 갔습니다. 그때 X선에 전자를 충돌시키는 그런 실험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파장이 길어지는 것, 충돌 후에 빛의 파장이 길어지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아, 그래서 그것은 바로 뭐냐? 아, 이제 빛이, X선이 이게 입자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예, 앞으로 설명하겠어요. 아, 그래서 그 공로로 노벨상을 언제 받았냐면 천구백이십칠 년에 받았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아, 빛은 파동이기도 하고 입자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이제 노벨상까지 받으니까 이제 시카고 대학, 아주 좋은 대학입니다. 그쪽으로 가서 교수를 하면서 어, 또 다른 중요한 업적 중에 하나는 우주에 입자들이 막 돌아다닙니다. 아, 근데 그것이 양성자가 돌아다니는 거다라고 하는 것을 밝힌 그런 업, 업적을 냈습니다. 그런데 콤프턴 산란, 이거를 우리가 수식으로 만들려면 우리 뭐가 필요하냐면 사실 특수상대성 이론이 필요합니다. 특수상대성 이론에 의할 것 같으면 질량, 운동량, 에너지 이런 것들의 의미가 달라지는데 우리 특수상대성 이론은 다음 다음 주에 배워요. 그렇지만 그 사용하는 결과, 이건 미리 좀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지 질량이, 이게 우리가 이제 나중에 알게 되겠지만 이 질량이라는 게 막 바뀝니다. 질량 안 바뀌는 게 아니에요. 움직이면 바뀌어요. 그래서 마치 속도가 누가 보느냐에서 다른 것처럼 질량도 누가 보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움직이고 있을 때 측정한 질량하고 움직이지 않고 정지했을 때 측정한 질량이 다 다른데 이거 다 똑같은 그 입자의 질량이니까 기준을 세우기 위해서 정지 질량, 아, 그, 그 물체가 안 움직일 때의 질량을 정지 질량이라고 하는데, 정지 질량이 엠 제로인 입자가 속력 V로 움직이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그때 이제 속력 V가 좀 빨리 움직여야지 효과가 크니까 광속을 단위로 합니다. C가 광속, 진공 중에서 광속이에요. 그래서 C의 몇 배냐? 그 베타라고 하면, 그래서 C의 절반이면 베타가 영 점 오입니다. 그래서 영 점 오 C라는, 어, 속도는 베타가 영 점 오가 되겠어요. 그걸로 할 것 같으면 상대성 이론이 일어나는 정도, 이걸 로렌츠 인자라고 하는데, 로렌츠 인자는 일 마이너스 베타 제곱 루트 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안 움직이면 일이고 움직이면 일보다 더 큰 수예요. 이건 우리가 특수상대성 이론을 할 때 다시 이제 배웁니다. 그러면 어떠냐? 질량이 움직이면 질량이 늘어나는데 얼만큼 늘어나냐면 정지 질량에다가 저 감마를 곱한 것만큼, 이게 상대론적 질량입니다.
그리고 상대론적 운동량은 상대론적 질량에다가 속도를 곱해야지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엠 제로 감마 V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질량과 에너지가 같은데 E는 엠씨제곱, 이거 우리 이제 상대성 이론 할 텐데 아주 어, 유명한 식이죠. 이건 뭐냐? 질량과 에너지가 본질적으로 같다. 그래서 질량이 에너지 한 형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엠 제로일 때의 에너지 C제곱을 곱해주는데 이게 정지질량 에너지고, 움직일 때는 움직일 때의 질량에다 C제곱을 곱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움직일 때의 질량은 이렇고 움직이지 않을 때의 질량은 이러니까 운동 에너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놈의 차이입니다. 이에서 이 제로를 뺀 거, 이게 바로 운동 에너지겠어요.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이 운동에너지다라고 하는 것은 근사식입니다. 그래서 속도가 빨라지면 그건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때 이렇게 해야지 됩니다. 아, 그래서 이, 이 세, 이, 이런 것들 사이 관계, 정지질량과 아, 그 다음에 총에너지와 선운동량 사이에는 유명한 식에 이게 항상 성립합니다. 항상. 그래서 이게 움직이지 않을 때는 운동량이 제로겠죠. 그럼 이게 바로 뭐가 돼요? E는 엠씨제곱이 여기서부터 나옵니다. 여기 제로면 E는 엠씨제곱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움직이고 있으면 총에너지와 운동량과 정지질량 사이는 이런 식, 이 식은 항상 성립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운동에너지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 제로 대신에 어, 그 K를 집어넣을 것 같으면 저 운동에너지 집어넣으면 이 식도 성립하게 되는 거예요. 요 위에 있는 식으로부터 저 이걸 이용을 해가지고 바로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빛의 경우에는 빛은 어, 광자인데 그때는 어떠냐? 정지질량이 영입니다. 빛의 정지질량은 영에서 여기다 정지질량 영을 딱 대입하면 에너지하고 운동량 사이가 어떤 관계냐면 E는 피씨 이렇게 되는 거예요. E는 피씨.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용을 해야지 콤프턴 산란식을 우리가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콤프턴 산란이란 뭐냐? 내 여기에 두 질량에서의 충돌과 똑같이, 이거 당구공 충돌 이렇게 하죠. 그러면 아까 어땠어요? 여기에 선운동량의 X축 성분, Y축 성분, Z축 성분이 이렇게 보존됐었죠. 그것처럼 여기에 전자를 가만히 놔두고, 전자를 놔두고 빛으로 충돌시킵니다. 그러면 이렇게 충돌하면, 그랬을 때 어, 이 충돌하는 놈의 처음에, 처음에 빛의 에너지가 H, 진동수를 줄였죠. 이게 저 플랑크의 양자화 조건이죠. 그래서 처음 그놈이 에이치에프라면 그때 운동량은 어떻게 됐어요? 빛의 경우에는 운동량이, 어, 운동량이 그 에너지를 C로 나눈 거죠. 그래서 요 놈을 C로 나눈 거, C는 C분의 에이치에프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충돌했더니 어떻게 하냐? 에너지가 바뀌었어요. 에너지가 바뀌면 어떻게 되냐? 운동량도 이렇게 바뀐다라고 하는 것이죠. C로 나눈 것처럼. 그리고 전자는 어떠냐면 움직이지 않을 때 운동 에너지는, 네, 운동 에너지 안 움직이면 영이죠. 그 다음에 이때는 선운동량도 영이 되겠어요. 그래서 움직이면 운동 에너지가 K고 선운동량이 P라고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것과 똑같이 선운동량 보존 법칙은 여기에는 선운동량 충돌 전에 X축 방향의 성분은 이놈의 X축 방향 성분, 그 다음에 이놈의 X축 방향 성분 이렇게 더한 거죠. 그 다음에 요거 Y축 방향의 성분은 그대로 성립합니다. 요거하고 똑같은 식이에요. 그 다음에 운동에너지, 운동에너지는 어떻게 됩니까? 운동에너지 요 저 그 그 빛의 경우에는 이게 총에너지나 마찬가지예요. 그 총에너지는 에이치에프는 에이치에프 prime 더하기 K, 이거 이제 에너지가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요 세 개가 성립한다고 그러고 요 세 개를 갖다가 풀겠어요. 어떻게 풀어요? 아까 앞에서 한 것처럼 풉니다. 자, 요 식에 양변을 C로 곱해줍니다. 그러면 간단히 어떻게 표시할 수가 있냐면 피씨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오겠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식 요거 있었죠? 두 번째 식에도 또 C를 곱해줘요. 그러면 여기에 피씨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식, 세 번째 식은 어, 요거 그대로 놔두나? 네, 그대로 놔둡니다. K로 빼줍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뭘 이용하냐면 우리 아까 요거 P제곱, C제곱은 요거 운동에너지 표시된 거 있죠? 이걸 이용을 하겠어요. 이걸 이용해 가지고 첫 번째로 뭘 하느냐? 첫 번째로 일식과 이식을 제곱해서 더하면 어떻게 돼요? 네, 그러면 P제곱, C제곱이 나오죠. 이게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은 일이니까 그래서 P제곱, C제곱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변을 이제 해서 더했습니다. 그러면 오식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식을 사식에 대입합니다. 여기 K 있는데 이걸 집어넣으면 K가 없어지죠. 그리고 또 P제곱, C제곱 이렇게 나오죠. P제곱, C제곱. 네, 그런다면은 이것도 P제곱, C제곱이고 이것도 P제곱, C제곱이니까 두 개 갖다 놓겠어요. 두 개 갖다 놓으면 이제 이런 식이 됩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원하는 식인데 이걸 뭘로 바꾸느냐? 파장으로 바꾸겠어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파장은 어떤 관계를 이용합니까? C는 F 람다를 이용하면 되지요. 그래서 F 대신에 람다분의 C를 여기다 이렇게 씁니다. 쓰고 나서 좌변을 이렇게 통분하겠어요. 좌변을 통분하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봤더니 어떻게 됩니까? 여기 람다 람다 prime 있으니까 이거 싹 지워주면 되죠. 쫙 지워졌더니 이게 바로 콤프턴 산란식이 됐습니다. 이게 바로 뭡니까? 이 식이? 요 파이는, 파이는 이게 어떤 각이냐면 빛이 전자하고 충돌하고 이렇게 휘어진 각입니다. 이걸 산란각이라고 합니다. 산란각. 그 다음에 람다는 뭐냐면 람다는 충돌 전 빛의 파장입니다. 람다 prime은 뭐예요? 충돌 후 빛의 파장이에요. 자, 근데 전자가 있는데 거기다 빛을 쪼여줘 가지고 빛이 절로 갔어요. 그러면 빛이 파동이라면 파장인데 이쪽에 올 때 지금 이게 빛이 어디를 통해서 간 겁니까? 진공을 간 거지요. 또 여기서 나갈 때는 어디를 간 겁니까? 진공을 간 것이죠. 진공. 그러면 똑같은 빛이면 같은 진공을 가면서 이놈이 파장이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우리 앞에서 빛 할 때 언제 파장이 바뀌었냐면 서로 다른 매질의 경계에서 바뀌었죠. 서로 다른. 같은 매질 때는 파장이 바뀌었습니까? 안 바뀌었습니까? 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파동이라면 이 파장이 바뀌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디서부터 나왔습니까? 바로 어때요? 두 개의 입자가 충돌했을 때 선운동량 보존 법칙에서부터 이 식이 나온 거죠.
근데 콤프턴이 관찰한 건 바로 뭐냐면 이런 선운동량 보존 법칙을 만족한 것을 똑같이 하는 바로 요 파장 변화를 측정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이건 빛이, 아, 빛이 입자다라고 하는 확실한 증거가 되고, 이게 언제 했어요? 천구백이십삼 년에 이 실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오 년에 광전 효과가 나왔을 때도 빛이 입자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반신반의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믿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마치 지동설 처음 나왔을 때 아무도 믿지 않았다가 케플러 법칙 나오니까 아, 이거 믿기는 믿어야 됐다라고 저, 그, 그, 저, 저, 저 자료에 근거했으니까, 네, 이 콤프턴 산란은 빛이 입자라고 하는 것을 믿지 않을 수 없는 아, 그런 증거였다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특히 이게 이제 콤프턴 산란 아, 식인데, 여기 앞에 나오는 엠씨분의 H, 이건 뭐냐면 M은 다 표적, 표적의 질량입니다. 그래서 엠씨분의 람, H는, 엠씨분의 H는 요건 무엇의 차원을 갖고 있냐면 길이의 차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요걸 뭐라고 부르냐면 콤프턴 파장이다. 전자의 콤프턴 파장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자의 콤프턴 파장이 얼마나 되나 하는 것을 보기 위해서 지-, 값을 집어넣으면, 값 집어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전에 쓴 것처럼, 네, 요거 전자의 질량은 영 점 오일일 엠이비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H bar C는 이렇게 된 거 쓰면 돼요. 그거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엠씨분의 H를 계산하려면 요걸 H bar C로 바꾸죠. H bar C로 바꾸고 여기다가 어때요? 엠씨 제곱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양변에 C를 곱해줬어요. 그리고 대입하니까 뭐가 나옵니까? 자, 요거 계산을 다 했더니 이 점 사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나노미터인데, 요거는 이 점 사삼 피코미터인데, 요건 무엇의 파장이냐면 그 차이가, 그 차이가 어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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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람다 prime 빼기 람다가 요거하고 비슷해야 되겠죠? 그 비슷한 정도가 어떻습니까? 이 점 사삼 피코미터인데, 보통 가시광선의 경우에는 파장이 어느 정도예요? 보통 오백 나노미터 이런 거죠. 그러니까 오백 나노미터하고 비교해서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나노미터는 영 점 일 퍼센트라니까 너무 작죠. 그래서 파장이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파장의 변화를 보려면 표적의 콤프턴 파장과 비슷한 파장을 빛을 쪼여줘야 되는데, 이 파장이 바로 무엇의 파장이냐면 X선의 파장입니다. 콤프턴 산란을 잘 볼 수 있으려면 무엇으로 쪼여줘야 되냐면 X선으로 쪼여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X선을 쪼여줘 가지고 콤프턴 산란 실험을, 어, 콤프턴이 잘 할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정리하면 이렇게 되네요. 빛이 파동이라는 확실한 증거가 뭐였습니까?
네, 토마스 영의 이중슬릿 간섭문이었죠. 그리고 전자기파 이론 예언하고, 그 다음에 하인리히 헤르츠가 전자기파 발생했죠. 이런 것들이 어때요? 빛이 파동이라고 하는 확실한 증거죠. 근데 빛이 입자라고 하는 확실한 증거도 있죠. 어, 팍스 플랑, 막스 플랑크의 양자화 조건, 그 다음에 광전효과, 그 다음에 콤프턴 산란. 이게 빛이 입자라는 확실한 증거죠. 근데 이거 어떻습니까? 이런 일이 있으면, 네, 거시세계는 불가능하죠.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불가능한 것이 가능한 이 미세계는 어떻다는 얘기겠어요? 네, 다른 세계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세계는 거시세계가 다르다. 네, 앞에 내가 처음 얘기할 때 우리 미세계는 거시세계와 다르다라고 했는데, 그 다르다는 게 그냥 뭐 그냥 다르다는 게 아니라 진짜 완벽하게 다르다. 거시세계에서는 불가능한 일이 여기서는 가능하다, 벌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 벌어지는 이유가 뭐냐? 완전히 딴판 세상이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 미세계 자연법칙을 찾아낼 음, 지금, 지금 그럴 이제 목표죠. 근데 그때 어떻게 거시세계의 자연법칙을 조금 바꿔서 어떻게 미세계에 맞는 걸 찾아, 이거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시세계를 설명한 방법으로는 안 된다. 미세계의 방법을 찾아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쉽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해냈습니다. 네.